유하, 안녕하세요. 김푸입니다. 개척자님들 다들 은랑 뽑을 준비 잘들 하고 계신가요? 이제 곧 1.1 버전에서 우주 최고의 해커 은랑이 픽업으로 나오는데요. 저도 너무 기대하고 기다리고 있는 만큼 개척자 여러분들과 함께 은랑 픽업 때 가장 효율적으로 은랑을 뽑기 위해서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 알아본 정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은랑 돌파 효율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은랑은 클베 때 딜도 세고 디버프도 거는 맞는 캐릭이었는데 공허에 맞게 디버프 딜러로 나올 전망이 높아 보입니다. 일단 나무위키에서 찾아본 돌파 효과입니다. 주요 돌파인 1돌과 2돌, 4돌과 6돌인데요. 1돌은 디버프 적을 공격하면 에너지가 회복되고 그에 따라 필살기를 조금 더 자주 쓸 수 있다는 장점이 보입니다. 2돌은 적이 전투 진입 시 효과 저항 20%를 감소한다고 써져 있는데 여기 써져 있는 내용으로만 봐서는 전투 진입 시 전체적이 적용되는 게 아닌 적이 턴을 잡고 전투를 진행하게 되는 시점에 효과 저항 20% 감소하는 듯해 보입니다만
아마 전투 진입만 해도 효과저항 20% 감소로 내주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 효과 저항 20% 감소가 턴이 있을지 없을지는 은랑이 출시해봐야 확실하게 알 수 있을 듯 합니다. 제발 턴이 없이 한무 지속이면 좋겠네요. 4돌은 필살기를 쓰고 난 다음 필살기를 맞은 적이 디버프 효과를 한 개 보유할 때마다 은랑의 공격력 20%만큼 양자 속성 추가 피해를 주는데 이는 필살기 공격마다 최대 5회라고 써있는 거 보니 최대 디버프 5개까지 20%씩 총 100%의 추가 피해를 주는 듯 합니다. 6돌은 적이 보유한 디버프 한 개마다 은랑이 가하는 피해가 20% 증가하고 총 100% 증가한다는 걸 보니 6돌파 효과 또한 디버프가 최대 5개까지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렇듯 중요 돌파들을 보면 알 수 있는 게 명함에서 2돌까지는 debuffer 서포터에 좀 더 집중되어 있는 반면 4돌부터는 딜러로도 손색이 없을 것 같은 효과들을 주었는데요. 이제 광추까지 생각해보자면 은랑의 전용 광추인 계속 내리는 비 같은 경우 효과 명중 24%, 디버프 3개 이상 보유한 적을 공격하면 치확 12% 증가, 공격 시 100% 기본 확률로 에테르 코드를 보유하고 있지 않은 임의의 현기 적에게 에테르 코드를 부여하고 에테르 코드가 부여된 적에게는 가하는 피해가 12% 증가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은랑의 이벤트 배포 무기인 초보자 임무 시작전은 이벤트 배포 무기라서 5중첩이 쉽기 때문에 5중첩 효과로 보겠습니다. 제가 현재 알고 있는 5중첩 효과는 효과 명중 24%에 방어력 감소된 적 공격 시 에너지 8포인트 회복이라고 돼 있는데 나와봐야 알겠지만 광추의 옵션은 지금 제가 알고 있는 정보와 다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광추까지 다 알아봤는데요. 이제부터 효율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무소각원 분들은 성험 돌파가 힘들기 때문에 명함 기준으로 광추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물론 명함 기준이어도 전용 광추가 당연히 좋겠지만 뽑는 게 부담스럽고 추후 나찰도 나오니까 성옥도 아껴야 하고 또 가피 증가 효과 명중은 좋지만 치확은 은랑 혼자만 받기 때문에 은랑을 1돌파 이상 하시는 분들은 가실만한 광추지만 은랑 명함만 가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건 가성비 좋고 효율적인 이벤트 광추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이벤트 광추는 5중첩이 쉽고 5중첩이 되면 효과 명중은 전용 광추와 동일해지면서 가피증 대신 에너지 회복 8을 가져와 필살기를 좀 더 많이 써서 적에게 방어력 감소 디버프를 오래 유지하게 해줍니다. 이벤트 무기에 보시다시피 방어력 감소된 적을 공격할 때마다 에너지가 회복한다고 돼 있는데요. 은랑의 필살기가 방어력 감소를 시켜주니까 아주 잘 맞는 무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에너지 회복 관련된 장비는 바커 장신구 세트 아니면 매드에서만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유리한 효과라서 4성 광추지만 명함 은랑을 키우실 분들에게는 아주 효율적이고 가성비 좋은 광추라고 생각됩니다. 원신으로 치자면 알베도의 진사의 방추 같은 장비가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해봅니다. 나중에 없으면 엄청 꼬울 거예요. 물론 1돌파 이상 해주실 개척자분들에게는 당연히 전용 광추를 뽑으시길 권장합니다. 왜냐하면 아까 돌파 효과 소개할 때 보셨겠지만 1돌파에 에너지 회복이 붙어있기 때문에 4성 광추보단 전용 광추가 훨씬 효율이 좋을 것으로 보이고, 또 1돌을 하실 생각이라면 2돌까지 노려보라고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효과저항 20% 감소는 진짜 어마어마하거든요. 정리해보자면 가장 효율 좋은 돌파는 명함, 2돌, 6돌이고 여기에 광추를 추가하게 되면 명함만 가실 개척자분들께서는 이벤트 광추를 챙겨주시면서 가성비와 효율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아주시면 되겠고, 1돌 이상 가실 분들은 전용 광추를 뽑으셔서 가피증으로 파티 전체 딜 상승을 노려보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지금까지 은랑 광추와 돌파 효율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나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개척자 여러분, 스타레일은 솔로 게임입니다. 경쟁 게임이 아니기 때문에 천천히 하셔도 됩니다. 애정하는 캐릭터 꼭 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